느타리 버섯으로 면역력을 강화하자. 느타리 버섯으로 면역력을 강화하자. 느타리 버섯을 먹어본 적이 있는가? 이것은 맛이 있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자연적으로 강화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하다. 이 글에서 좀 더 알아보자. 당신이 아직 모르지만 알아보면 좋아하게 될 면역력을 강화하는 자연적이고 뛰어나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 바로 느타리 버섯을 먹는 것이다. 이것은 자연이 제공하는 가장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균류 중 하나이다. 이것은 맛이 있고 비타민 및 무기질이 풍부하며 뛰어난 항바이러스 및 항박테리아 효과가 있는 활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느타리 버섯과 관련된 흥미로운 점은 이것이 고대부터 동양의학에서 천연항생제로 사용되어져 왔다는 점이다. 즉, 느타리 버섯이 요리와 풍부한 레시피로 이용할 수 있는 약용 성분이 있는 식물의 일종이라는 말이다. 서양 세계는 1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느타리 버섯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발견하지 못했다. 이런 효능에는 감염 치료 및 기근, 어려움, 질병의 시기에 영양가 있는 식품이 되는 것이 포함된다. 오늘날 사회에서는 우리의 피로가 그다지 극단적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여전히 취약한 상태이다. 스트레스, 불안, 지속적으로 바쁘고 부산스러운 생활과 같은 요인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방어력을 약화시킨다. 그렇다면 느타리 버섯을 먹어보자. 이것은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일반적인 비타민에 대한 천연 대체식품이며 맛이 좋고 효능이 강력해 당신을 놀라게 만들 것이다. 오늘 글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다. 면역력과 생활 방식. 면역력은 생활 방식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므로 다음의 요소들과 관계가 있다. 식생활, 운동, 스트레스 조절 능력, 수면, 시간. 이 모든 요소들의 질은 면역계의 방어력에 영향을 미치며 특히 몸이 질병, 감염, 세균, 알러지 등에 대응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친다.
우리 모두가 아는 것이라면 우리가 항상 먹는 것에 제대로 신경을 쓰지는 않는다는 점과 스트레스가 우리를 압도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필요한 것보다 더 정적이라는 점이다. 이 때문에 우리는 점점 더 피곤해지며 당뇨, 관절염 혹은 기타 자가 면역 질환에 걸릴 위험이 더 커진다. 면역계가 우리의 피부, 골수, 혈액, 가슴샘, 림프계, 비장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을 잊을 수 없다. 이런 구조, 장기, 조직을 돌본다는 것은 곧 건강을 돌보는 것을 의미한다. 느타리 버섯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가? 느타리 버섯은 유럽에서 가장 인정받는 버섯 중 하나가 되었다. 이것은 연중 추운 계절에 낙엽수에 살아있는 혹은 죽어있는 나무 몸통에서 발견할 수 있다. 느타리 버섯은 집에서 직접 기르거나 마트에서 구할 수 있다. 산 것을 후회하게 될 일은 전혀 없으므로 어디에서 구하든 상관없다. 사실 이것의 효과를 매일 느끼고 있다. 아래에서 함께 알아보자. 몸에 가장 좋은 버섯. 느타리 버섯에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성분 중 하나는 다당류이다. 이런 요소들 덕분에 대식세포의 활동을 촉진할 수 있는데 이것은 바이러스, 박테리아, 다양한 세균을 인식하고 공격하는 역할을 하는 백혈구의 일종이다. 또한 느타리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겨울 동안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다. 유해 콜레스테롤 LDL을 줄인다. 느타리 버섯은 유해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는 능력이 있는 스타틴의 일종 로바스타틴을 함유하고 있다. 게다가 로바스타틴은 동맥경화증 및 다양한 심혈관 질환의 발병을 예방한다. 더 읽어보기. 유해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방법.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다. 느타리 버섯은 가족 전체를 위해 아주 좋다. 이 버섯은 불안을 느낄 때나 질병으로부터 회복 중일 때를 위해 아주 좋으며 영양가도 많다.
이것은 비타민 B, D, C, K 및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 3, 6, 7, 9, 바이오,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다. 게다가 이것은 철분, 아연, 칼륨, 인, 셀레늄, 요오드도 풍부하다. 느타리 버섯이 균섬유도 함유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은데 이것은 소화계 및 장 건강을 더 잘 돌볼 수 있도록 프로바이오틱 박테리아의 증식을 돕는다. 프로바이오틱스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있어 필수적이라는 점도 잊어서는 안 된다. 놀랍게도 느타리 버섯의 활성 박테리아가 프리바이오틱 및 프로바이오틱의 이중 효과를 내기 때문에 효과는 더 크다. 이것은 항박테리아 효과를 증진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다. 추천하는 글, 면역력을 키우는데 좋은 캐피어 느타리 버섯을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느타리 버섯은 마트에서 다양한 형태로 구할 수 있다. 가공되어 있을 수도 있고 캔에 들어있을 수도 있으며 가공 조리 식품에 들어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느타리 버섯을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있는 그대로 먹는 것이다. 그렇게 해야만 앞서 말한 성분들이 상조적이고 장기적이며 뛰어난 효과로부터 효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결론적으로 면역력을 강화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가지 필수적인 것은 식품을 통해서인데 느타리 버섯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것을 식단에 더하는 것을 잊지 말자. 아마 사랑에 빠지게 될 것이다.